네, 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기도하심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하루도 이 새 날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로 주님을 향한 어, 믿음을 또 잃어버리고 연약하여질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럴 때도 하나님 늘 변함없이 신실하게 우리를 어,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마음을 들여 주님을 예배하고 또 주님을 간절히 찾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기를 소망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통일 찬송가는 삼백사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우리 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먼저 기도하실 때 어, 코로나로부터 교회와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또 병환 중에 계신 많은 성도님들 전능하신 주님의 손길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 마음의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도 성령님 친히 찾아가여 주셔서 위로하시고 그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평안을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치유와 보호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하실 때 아직 휴가 중에 계신 이도나 목사님 또 영육간에 또 쉼을 얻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사랑방 목자 목녀님들, 교회를 섬기시는 어, 목자 목녀님들 이제 구월부터 다시 사랑방이 시작될 텐데 남은 팔월 한 달 어, 주님 안에서 쉼과 안식이 있고 또 성령 충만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성도님들을 사랑방원님들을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또 세계와 지구촌을 위해 기도하실 때 어, 아프간에 지금 많이 어려운 어, 정치적인 상황이 있습니다. 그 땅 가운데 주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팬데믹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그 외 폭염과 홍수와 가뭄, 산불에 의한 피해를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함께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시간 믿음을 드려 기도합니다. 하나님, 벧엘교회 많은 성도님들, 또 항암치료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 수술을 앞두고 계신 성도님들, 또 허리와 또 기저질환과 노안과 여러 가지 하나님 아픔으로 고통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 하나님 이 시간 찾아가 주시옵소서. 치유의 손길로 주님 안수하시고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의 기도, 의인의 기도가 병든 자를 낫게 한다 말씀하신 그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 그 아픔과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주님의 치유를 경험하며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외에 여러 마음의 어려움을 고통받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그 마음에 찾아가셔서 평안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어서 믿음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휴가 가운데 계신 오늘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육간에 쉼이 있는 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정말 남은 한 해 또 내년 한 해를 하나님 믿음으로 주님께 올려드리며 벧엘교회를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 인도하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사랑방 목자 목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한 분 한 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업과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프가니스탄 하나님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탈리반의 어, 그렇게 어드밴스하는 그런 세력들을 막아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 주님 닮은 리더들이 그 땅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팬데믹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하나님 또 그 땅, 이 땅 그 외에 가뭄과 또 전쟁과 기근과 홍수와 여러 가지 자연재해로부터 주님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 우리에게 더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소망함으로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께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의 믿음의 간구를 하나님 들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지난 칠 개월간 우리 벧엘교회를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제 팔월 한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달도 더욱더 주님께 맡겨드린 한 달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코로나로부터 모든 성도님들 또 교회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많은 성도님들 계십니다. 항암 치료 가운데 계신 분들, 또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 또 어, 허리 아픈 것과 또 노안과 기저질환과 하나님 참 많은 어, 아픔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찾아가여 주셔서 친히 안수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어주셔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 치유의 어, 경험이 하나님 주님께 간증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그 치유 너머에서 더 믿음이 굳건하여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간증이 우리 성도님 삶에 가득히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휴가 가운데 계신 이도나 목사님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얼마 남지 않은 휴가 기간 어, 더 쉼을 얻게 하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또 하나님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돌아오셔서 남은 올 한 해 벧엘교회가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또 기도하고 또 말씀을 전하시고 사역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사랑방 목자 목령님들 또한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제 다음 달 사랑방 시작을 앞두고 어, 휴식하고 준비하는 기간 가운데 하나님 어, 한 분 한 분 더 주님을 가깝게 알게 하시고 영육간의 쉼을 얻어서 하나님 다시 한번 사랑방 원님들을 섬길 때 어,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예수님 닮은 섬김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어, 지구촌 여러 곳곳에서 고통받는 많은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아프가니스탄의 땅에 하나님 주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셔서 탈리반 세력에 어, 더 커져가는 것을 막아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주님 닮은 리더들이 세워지고 하늘의 평화가 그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외 가뭄과 지진과 기근과 어, 또 폭염과 여러 가지 자연재해로 고통받는 많은 어, 나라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자녀들 한 명 한 명 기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합니다. 부족한 종이 섰사오나 주님의 말씀 능력이 있사오니 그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듣는 자나 전하는 자나 함께 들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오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 시간 우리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사사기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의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일 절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일 절 읽기를 시작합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함께 읽겠습니다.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생활을 의미하지요. 어, 그런데 이 하나님을 믿는 생활은 믿음의 싸움 또는 믿음의 여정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또 그 사람들 속에서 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어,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싸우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 오늘 읽은 사사기 본문에는 믿음의 싸움을 싸웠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나옵니다. 어, 칭찬할 만한 모습도 보이고요. 그 반면에 또 그렇지 않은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잠깐 짧게 함께 살펴보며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이것인데요. 한 가지 나누기 원합니다. 믿음의 싸움은 바로 보는 것의 싸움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어, 어제 본문에서 이제 유다 지파는 헤브론을 정복했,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내려가 드빌 또는 기럇 세벨이라고 하는데 어, 공격을 합니다. 이제 갈렙이 드빌을 쳐서 점령하는 자에게 자신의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고 어, 약속합니다. 그랬더니 갈렙의 조카 옷니엘이라는 사람이 나서서 어, 갈렙의 말처럼 그것을 점령을 하고 약속대로 악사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어, 여기서 저는 생각나는 말이 있습니다. 용감한 자가 미인을 얻는다, 네, 또는 미남을 얻는다라는 말이 생각이 났어요. 어, 갈렙이 자신 있게 자신의 딸을 주겠다고 한 거 보니까 악사가 좀 예쁘지 않았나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옷니엘 말고도 악사를 원했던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악사를 아내로 취한 것은 옷니엘 뿐이었습니다. 어, 물론 악사가 너무 아름다워서 그의 미모에 반해서 용기를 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이제 곧 보겠지만 옷니엘은 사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첫 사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옷니엘은 어, 두려운 적을 바라보지 않고 갈렙처럼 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말했던 갈렙처럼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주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을 어, 믿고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정말 드빌을 점령을 하고 또 악사까지 아내로 얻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유다 지파는 어, 진격합니다. 시므온 지파와 함께 남쪽의 스바 또는 호르마와 서쪽 해안 지역의 가사, 아스글론 그리고 에그론 또한 점령합니다. 어, 여기까지 보면 정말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구 절부터 문제가 생기지요. 십구 절 말씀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어, 여기서 좀 의아한 생각이 듭니다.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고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었으나 그들을 쫓아냈다라고 기록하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산지 주민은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 철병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어, 몇 달 전에도 보았지만 출애굽을 통해 정말 그 당시 최강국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는데 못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런데 유다 지파는 철병거를 가진 골짜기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어, 왜 그랬습니까? 바로 그 철병거, 최신 무기를 보고 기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어, 두려움에 사로잡혔고요. 어, 하나님보다, 그들과 그동안 함께 하시고 그들을 복주셨던 하나님보다 철병거 군대가 더 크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는 믿음의 싸움에 대한 중요한 원리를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의 싸움은 보는 것의 싸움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도 그동안 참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난관을 통과하고 또 질병과 어려움을 통과한 줄로 믿습니다. 어, 그런데 유다 지파는요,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함께 하시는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당장 눈앞에 있는 철병거가 더 크게 보였습니다. 어, 베냐민 지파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이십일 절 보시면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어, 여부스 족속은 산악지대에 살았는데요. 굉장히 고산지대여서 어, 점령하기 어려운 지대였다고 해요. 그래서 베냐민 지파는 유다 지파처럼 그들과 함께 하시는 어, 난공불락의 성도 점령할 수 있지만 그 당장 눈앞에 보이는 고지대, 넘기 힘든 산이 눈앞에 보였던 것 같아요. 어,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철병거 또는 고지대는 무엇입니까? 지금 눈앞에 보이는 정말 넘기 힘들어 보이는 것, 정말 하나님보다 강해 보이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우리가 사명의 길을 갈 때 우리를 두렵게 하고 낙심케 하는 것들이 바로 철병거이자 고지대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정말 너무 강해 보이는 상대, 뭐 직장 상사일 수도 있겠고요. 또는 너무 안 좋아 보이는 나의 상황, 내 가정의 형편, 또 너무 부족해 보이는 내 능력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 자신을 바라보면 마치 그 정탐 여행을, 가나안 정탐 여행을 할 때 우리가 메뚜기 같습니다 얘기했던 어, 그 이스라엘 백성의 말처럼, 아, 지금 내 상황과 내 환경을 봤을 때 나는 너무나 작다, 이렇게 어, 내 부족해 보이는 모습들, 어, 그런 게 문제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어, 너무 강한 상대도 문제가 아니고, 너무 안 좋은 환경도 문제가 아니고, 너무 부족한 내 능력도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진짜 문제는 그 어떠한 것도 아닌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철병거와 고지대를 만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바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어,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그 어떤 것보다 정말 더 리얼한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고 계십니다. 어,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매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우리 앞에 눈앞에 당장 보이는 것들, 내 문제, 우리 가정의 형편, 또 여러 가지 육신의 질병들, 어, 하지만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믿음으로 하나님을 그렇게 바라보시는 하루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어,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습을 봅니다. 믿음으로 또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약속의 땅을 점령한 이스라엘. 그러나 또 하나님, 어, 철병거와 또 고지대 앞에서 믿음이 흔들리고 연약하여져서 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모습 또한 봅니다. 하나님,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와 또 어, 믿음을 또 많이 경험했지만 오늘 하루도 하나님 연약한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을 도와주셔서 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또 문제보다 훨씬 크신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할까 걱정하고 염려하고 문제를 되새김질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기도로 바꾸어 하나님께 굴려버리고 맡겨드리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나 집으로 돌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놀라운 평강의 마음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 하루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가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